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항이 정수이고 모든 항이 서로 다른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두 집합 AB는 다음과 같다. 등비수열에서부터 하나의 어떤 두 개의 집합을 원소를 만드는 거네요. A는 AK 제곱이고 B는 마이너스 1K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AK이고 둘 다 수열 AN에서 하고 10항까지네. K가 1에서부터 10까지고 집합 A의 원소를 큰 수부터 차례로 알파 1, 알파 2, 알파 3, 알파 10이라고 하고 집합 B의 원소를 큰 수부터 베타 1, 베타 2, 베타 3, 베타 10이라고 하자. 그리고 이와 같이 주어진 조건이 이럴 때 알파 2 곱하기 베타 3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먼저 우리가 풀기 전에 염두에 두고 할 것은 여기 써먹을지 안 써먹을지만 첫째 항이 정수라는 말이 있네요. 1. 그 다음에 모든 항이 서로 다른 등비수열 2. 이건 뭐예요? 모든 항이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는 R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고 R이 어떻게 또 0이 아니어야 되고 A도 0이 아니어야 되고 이러한 것을 갖다가 염두에 두고 쓰면 되겠죠. 그죠? 두 집합 AB는 다음과 같다. 이 A는 뭐야? 각 항을 제곱을 한 거, 10개를 제곱을 한 거고, 요거는 뭐예요? 각 항에다가 앞에 부호를 붙여준 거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집합 A의 원소를 큰 것을, 그럼 이게 더 크다는 얘기네요. 이렇게, 그죠? B도 이게 크고, 요 조건을 활용을 해서 이 문제를 풀라는 얘기네요. 그죠? 자, 그러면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등비수열이라는 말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집합 A하고 B의 그 원소를 끄집어내 보자고요. 자, A는 A1의 제곱, A2의 제곱, A3의 제곱 뭐 이렇게 되고 쭉 가고 맨 끝에 가가지고 A10의 제곱, 요와 같이 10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네요. B는 보니까 여기에 1 집어넣으면 A1인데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에 요거하고 요거 같아야죠. 그죠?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되니까 변함없고, 그 다음에 그럼 마이너스 A2, 그 다음에 A3 이런 식으로 나가고, 짝수항이 음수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A10 이렇게 되는 수열이겠네요. 아니, 수열이 아니라 집합이겠네요. 그죠? 근데 수열, 일반 수열 한번 놔둬볼까요? 이렇게 A1, A2, 이거 지금 AN이라고 한다 그러면 A3, 뭐 A, 뭐 10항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쳤을 적에 지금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등비수열은 어떻게 돼요? 요게 A, 요게 AR, AR 제곱, 요거는 AR 9제곱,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도 보면은 여기를 A1 하면 이거 A 제곱, A 제곱, R 제곱, 이거는 A 제곱, R 4제곱. 오케이. 이것도 뭡니까? 등비수열이네요. 등비수열이고, 공비는 뭐예요? 공비는 R 제곱이 되네. 그럼 마찬가지 요것도 A 마이너스 AR, AR 제곱. 그러면 이것도 등비수열이고 이거의 공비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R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조건 여기까지 해서 어떠한 수열인지는 알았어요. 그죠? 그러면 등비수열이라는 말을 주어줄 적에 조건을 갖다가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공비를 계속 쓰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공비를 갖다가 문자로 주어져 있는 공비를 갖다가 어떻게 음수일 때와 양수일 때도 나누지만 이제 뒤에 가면은 더 수학 뒷부분에 가서 이과 수학이나 이런 걸 배우게 되면은 거기에는 이와 같은 등비급수에서 그 R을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 또 뭐 R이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R이 1보다 작을 때 절대값 이렇게 나누기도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거기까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요와 같은 조건이 주어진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R이 첫 번째 R이 0보다 클 적에, 두 번째 R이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놓고 풀어보시자고요. R이 0보다 커? 그런데 R도 이런 등비수열은 1보다 작냐 작냐에 따라서 문제가 이렇게 푸는 방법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R을 갖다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고 R이 1보다 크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서 또 풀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2번 조건 가지고 풀어볼게요. R이 1보다 크면, R이 1보다 크면 예를 들어서 뭐 1, 2, 4, 8 이렇게 나가면 뭐예요? 점점 커지는 거잖아요. 그죠? 커지니까 A에서부터 끄집어내는 문제 느는데 뭐냐면 알파1은 어떻게 돼요? 알파1은 A 집합 중에서 가장 큰 거니까 A10의 제곱이 되겠죠. 이해가시나요? 알파2는 그 앞에 항이 되겠죠. 그죠? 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베타1, 베타2는 B에서부터 끄집어내야 되는데, 베타1하고 베타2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보니까 공비 마이너스 R, R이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R은 어떻게 돼요? 0보다 작죠. 그러면 이런 걸 한번 볼까요? 초항이라고 안 그러죠. 첫째 항이, 처음 항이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이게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 A1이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 자, 뭐를 곱해가요? 마이너스 R을 곱해가니까 음수니까 그 다음에 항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맨 뒤에 가서 마이너스로 끝나네요. 그죠? 플러스, 둘, 넷, 여섯, 여덟. 두 개 더 쓸 걸 그랬네. 자, 그 다음에 초항이 마이너스면은 첫째 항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왜? R이 지금 R이 0보다 큰 것을, 지금 그 R이 0보다 크잖아요. 그죠? 0보다 큰 수를 갖다가 계속 곱해갔으니까 이 일반적인 수열에다가 요와 같이 A1, 마이너스 A2, A3였는데 요게 양수죠. 마이너스 R은 음수죠. 그러니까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여기에서 베타 1은 위에 이게 A가 0보다 큰 건가요? A가 0보다 클 적에. 자, 가장 큰 항이 이거겠네요. 그죠? 아홉 번째 항. 마이너스는 해당 안 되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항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가장 큰 항이 A9, 그 다음에 A7. 요거 보실래요? A가 일반, 여기서 보면 지금 A 마이너스 AR, AR 제곱 이렇게 되는데 R이 변해가지만 두 칸 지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R 제곱이 되니까 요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계산하면 R 제곱. 요것도 당연히 R 제곱. 왜요? 여기서 보니까 위에 공비가 R 제곱이라고 했는데 뒷항을 앞항으로 나눴으니까 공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알파분의 요구에 얼마가 돼요? 알파 제곱. 또 베타분의 베타1도 알파 제곱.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알파 2분의 알파는 베타 2분의 베타1을 제곱을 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쪽 거 알파 제곱은 이거 제곱하니까 알파 제곱에 제곱을 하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는 알파 2분의 알파 1이고 이거는 베타 2분의 베타 1이 된 거예요. 그럼 R 제곱은 R 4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어보면 어떻게 돼요? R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나 0이 나와야 되니까 주어진 조건에 위배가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R이 0보다 큰 경우에는 초항이 R이 0보다 큰 경우 특히 R이 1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했는데 이 경우에는 첫째 항이 플러스던 마이너스던 이 조건을 만족을 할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은 우리가 쓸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0에서 1 사이라 그러면은 항이 아까는 이쪽 게 제일 컸지만 이번에는 줄어서 이쪽 게 가장 큰 거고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R이 0보다 작으면 이것도 둘로 나누겠습니다. R이 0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R이 마이너스 1, 어쨌든 다 음수예요. R이만. 자, 마이너스 1하고 그럼 요번엔 이 조건, 이 조건 두 가지 다 해봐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1하고 R 사이에 있을 적에 역시 이렇게 되면 답 하나를 볼까요? 만약에 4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는다 그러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분의 1. 자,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계속 숫자가 줄어들죠. 수는 줄어들기 때문에 이 조건 하에서 자, 알파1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제곱을 해나가지만 숫자가 적어지는 걸 제곱을 하기 때문에 A1의 제곱이 가장 큰 거고, 알파2는 어떻게 돼요? A2의 제곱이 가장 큰 게 되죠. 자, 그 다음에 B에서부터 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B는 B에서부터 집어넣는데 베타1, 베타2를 잡아내야 되는데, 자, 일단 첫째 항이 음수다. 첫째 항 A1이 음수다. 그러면 자, 우리가 곱한 게 여기서 뭘 곱했어요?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R을 계속 곱해갔죠. R이 0보다 크니까, R이 0보다 크고 마이너스 R이, 아, 잠깐만요. 여기서 R이, 마이너스 1에서 0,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적고, 자, R이 음수, 여기에서 R이 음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R은 어떻게 돼요? 양수가 되는 거죠. 선생님이 R이 0보다 작은 데서 했는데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R을 계속 곱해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R은 양수가 되니까 양수를 계속 곱해갔으니까, 자, A1, A2, A3 이렇게 쭉 나간다고 치면 마이너스인가? 하여튼 이 여기에서 B에는 전부 다 음수가 되겠죠. 어쨌든 R 양수를 갖다가 계속 곱해가니까 마이너스 R이 0보다 큽니다. R이 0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음수가 초항이 음수라고 하면 계속 음수가 되면 이거 조건에 위배되네, 이것도. 왜요? 이게 지금 베타, 지금 그 베타, 여기서 베타가 베타2가 2인데 모든 항이 음수가 되면은 베타2가 나올 수가 없죠. 그죠? 이것도 잘못됐네. 그죠? 그러면 첫 항이 무조건 양수래야 되겠네. 자, 양수가 돼야 되니까, 자, 플러스, 그 다음에, 어느 거예요? 저기, 마이너스 R, 양수를 곱해가니까 계속 플러스가 되는 거네. 그죠? 오케이. 그런데 숫자는 계속 줄어들죠. 왜? 이 안에 있는 수를 곱하게 되니까. 그러면 베타1이 어떻게 되겠어요? 베타1이 A1이 되고, 베타2가 마이너스 A2가 되고. 자, 이제 조건을, 요 조건과 요 조건은 구했습니다. 이제 베타 2, 요게 2래요, 이게. 그러면 이제 베타 1 마이너스 베타 1 마이너스 베타 2분의 알파 1 마이너스 알파 2가 5일 때, 자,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그러면 베타 1이 어느 겁니까? 이거네. A1 마이너스 베타 2가 마이너스 A2 분의 알파 1은 어느 거야? A1 제곱 마이너스 A2의 제곱은 파란색으로 바꿔서 그러면 A1 플러스 A2 분의 위에 A1 플러스 A2 A1 마이너스 A2 이렇게 지워지고 이 값이 5라고 그랬나요? 5. 그러면 A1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2가 되나요? 이게 5가 되는데 이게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A2가 베타라고 그랬죠. 요게 2가 되네. 그럼 요거는 3이네요. 그죠? 그럼 A1은 3, A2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자, R은 간단하게 구할 수 있죠. R은 어떻게 돼요? A2를 A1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죠? 뒤탕을. 그러면 3, A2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 2를 3으로 나누니까 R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이 조건 만족하죠. 그죠? 됐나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알파2 곱하기 베타 3를 계산해보면 알파 2가 어느 거였나요? 알파 2가 A2의 제곱이었나요? 요거 A2의 제곱 곱하기 베타 3는 여기서 보면 이게 베타 1, 베타 2, 베타 3 이렇게 나갔죠. A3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요건 어떻게 돼요? AR의 제곱 곱하기 AR 제곱은 그러면 A 세제곱 R 4제곱인데 A1이 3이니까 3의 세제곱 곱하기 R이 얼마였죠? 마이너스 3분의 2의 4제곱. 그럼 세제곱가 3분의 16이 되는 거예요. 3분의 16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네요. 자, 두 번째. 이것도 해봐야 되잖아요. R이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자, 이거 지우겠습니다. 선생님이 흑판을 잘 못 써가지고. 자, R이 이번에는 마이너스 1보다 적다라는 조건을 하게 되면, 자, 어쨌든 왔다리 갔다리 이거는 하지만 계속 올라가죠, 숫자가. 그죠? 근데 A에서는 제곱을 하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알파1은 뭡니까? 알파1은 A10의 제곱이었고, 알파2는 역시 A9의 제곱이었죠. 이제 B에서 끄집어내야 되는데, 이제 지금 아까 A가 0보다 작은 거는 안 된다라고 그랬죠. 왜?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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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음수니까 베타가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베타는 2니까 무조건 초항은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죠? 초항은 여기가 무조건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점점, 점점, 점점 다 플러스가 됐었지, 아까. 왜? 마이너스 R이 0보다 크니까. 그러면 전체가 다니까 여기에서 베타 1은 뭐가 돼요? A. 아니지. 베타 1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니까 전부 플러스죠, 이게 지금. 전부 플러스니까 A10이 되겠네. 베타 2는 그 다음에 뭐야? A9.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죠. 아니, 짝수항에 음수 붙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베타 1 마이너스 베타 2 분의 알파 1 마이너스 알파 2, 이것도 5인데 베타 2 베타 1이 뭔가요? 베타 1이 마이너스 A10 마이너스 A9, 알파 1 A10의 제곱 마이너스 A9의 제곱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A10 플러스 A9, 위에는 A10 플러스 A9, A10 마이너스 A9, 자, 지워지고 나니까 음수 붙어 있으니까 이걸 지웠어야죠. 요거 생. 그럼 마이너스 A10 플러스 A9. 이게 얼마가 된다고요? 이게 5죠. 5. 이게 베타2였잖아요. 요게 베타2였으니까, 요게 베타2니까 얼마? 베타2는 아까 얼마라 했죠? 요게 2. 그럼 마이너스 A10은 3. A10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네. R을 구해봐야죠. R 구하니까 어떻게 돼요? A10을 A9로 나누면 되나요? A10, A9로 나누면 A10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3. A9는 2. 그럼 조건 만족하나요? 예, 이 조건 만족하네요. 그러면 이제 A1을 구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9, 이제, 자, A를 구해야 이제 이 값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아까 답은 내었지만, 3분의 16은 냈지만, 이걸로 또 답이 하나 더 나오는지 보는 거죠. 그죠? A를 구하기 위해서 어느 걸 사용하면 되나요? A9승 사용하면 되나요? A10승? 어떤 걸 사용해야 되나요? A9승을 사용해 볼까요? A9제곱은 A, R의 8제곱이죠. A9제곱이 얼마였나요? A, 이게 2였죠. 2. 아홉 번째 항이. 죄송해요. 9제곱이 아니라 9항이에요. 2는 A 곱하기 R이 얼마였죠? 마이너스 2분의 3의 8제곱. 아, 크네. 그러면 자, 2는 A 곱하기 2의 8분의 3의 8. 자, A는 2 곱하기 3의 8분의 2의 9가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이거 위에는 짝수고 밑에는 홀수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는 정수가 아니네. 드디어 이 앞에 있던 이 첫째 항이 정수라는 말을 위배하니까 결국 이 조건 하에서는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답은 아까 냈던 3분의 16이었나요? 그게 답이 되겠습니다. 좀 길었네요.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